It's R S M.
안녕하세요, 선우예요. <laughs> 어, 오늘은 제가 어, 운전 면허증을 따고 한 일 년 정도 지났는데, 이 년이 지났나? 이, 스무 살 때 바로 땄으니까 지금 이 년이 지났는데, 제가 운전 면허를 따고 운전 연습을 한 번 정도 하다가 그냥 뭐 보험도 안 들고 해서 운전대를 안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번에 엄마가 이제 운전을 해보라고 해서 보험도 들고 제가 운전을 좀 해보려고 운전을 또 어제부터 계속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사무실까지 가는 거를 한번 찍어보고, 그리고 오늘도 마저 운전 연습을 해보려고 어, 카메라를 켰고요. 어, 운전 연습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아마 이건 이제 브이로그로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한번 먼저 사무실로 가볼게요.
그치? 응? 이렇게 잡으라고 하진 않겠지?
나중에? 하, 힘들구만.
음, 지금 선우가 어저께 하루 한 두 시간 정도 운전 연습을 했는데 꽤 잘하고 있어요. 도로는. 아, 삼십까지 오는데 수명이 십 년을 연습. 파킹, 응, 파킹. 됐어. 아, 힘들어. 두고 그대로 갑시다.
도착! 도착했어요. 으아. 사무실로 올라갑니다, 이제. 가진다고.
소리 났어?
어.
뒤에 띠띠띠띠 소리 났어?
어. 근데 안 가진다고 발 뗐는데.
어디? 오른쪽으로. 깜빡이, 깜빡이. 잊어버리지 마.
엄마가 말 안 해도 켜요. 그냥 간다?
어, 얼른 가. 차 안 오니까.
오케이, 쭉 밟아.
오케이.
쭉.
쭉.
오케이. 이쪽으로 이제 유턴해야 되니까. 명수잖아.
아, 힘드네요.
아, 힘들지. 난 더 힘들다.
근데 뭘 찍는 거야? 내 얼굴 찍는 거야? 뭘 찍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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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힘들어요. 응.
여러분 다들 운전 조심하세요. 너가 엄마 말 듣고 하려 하지 말고 네가 알아서 해. 엄마 없다 생각하고.
아, 근데 나는, 어- 나는 아직 처음인데 뭘.
야, 나 처음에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아무도 안 탔거든. 나 혼자 있거든.
그건 엄마고.
다 처음부터 다 뭐 그냥 혼자 하는 거지. 뭐 누가 옆에서 계속 얘기해 줄 순 없잖아. 엄마 없다 생각하고 운전해봐. 여러분 여기 춘천에서 한 가지 관광 명소라면 공지천. 공지천 다음에 춘천 오시면 공지천 한번 와서 사진을 한번 찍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 웃어? 여기 공지천 여기 들어가는 입구고, 여기가 송암운동장 쪽으로 운전 연습을 하러 지금 갈 거예요. 음, 선우가 운전을 잘하고 있는데 엄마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얘기하면 막 듣기 싫어가지고 지가 잘하는 것처럼 막 짜증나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처음에 운전 배울 때 듣기 싫더라도 귀담아 잘 들어가지고,
나 너무 나쁜 애 같잖아.
그 운전하는 사람들, 오래된 운전하는 사람들은 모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잔소리가 많아질 수밖에 없거든.
응.
근데 그거를 이제 실력의 노하우를 전해주고 싶어서 난린데, 운전하는 사람은 또 그걸 그렇게 듣기 싫어한다? 어?
엄마도 그러잖아.
아니야. 그, 그거를 들어서 머릿속에 입력을 다 시켜야 돼. 아니면 이거는 생명이, 생명줄에 연결이 되는 거니까.
응.
그걸 듣기 싫어하고 짜증내고 운전할 때 또 제일 많이 싸워.
맞아.
어? 제일 많이 싸우는 게 이유가 뭐냐면, 운전하는 가르쳐주는 사람은 아는 게 많으니까 자꾸 일러주고 싶은데 운전하는 사람은 듣기 싫어하니까 싸우는 거야. 그냥 엄마하고 엄마한테 배우는 게 제일 좋긴 좋아. 엄마는 딸이 담배 들어도 가만히 있으니까. <laughs>
내가 줄게.
아니, 엄마 이렇게 엄마가 너 찍어줄게. 여러분 가다가 선우가 허리 아플까봐 여러분한테 여기 풍경 잠깐 보여주려고 잠깐 내렸어요. 자, 가면 춘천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많아요.
살기 좋은 춘천.
음, 여기
화이팅.
<laughs> 이제 시내 들어, 이제 조금 있으면 시내 들어가거든.
응.
이제 바짝 긴장하면 안 되지. <laughs> 어, 이게 캐논이지.
응.
캐논이면 삼성 가야 되나 엘지 가야 되나?
캐논은 삼성도 아니고 엘지도 아닌데?
아, 너무 줌이 됐나? 어쩐지.
응. 풀어줘야 돼. 한번 땡겼으면. 짠. 저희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
응, 응, 몰라.
<laughs> 우리는 고구마 고로케랑 그리고 새우튀김,
등심 돈가스, 등심 치즈 돈가스인가?
그리고 수제 치즈 돈가스랑 비빔국수랑 오지 새우 왕새우튀김, 단호박 고로케 많이 시켰죠.
새우, 새우튀.
너무 배고파요. 국수 먼저 나왔어요.
와,
근데 나오기 전에 찍으려 했는데 엄마가 먼저 섞어버렸어요.
아,
잘 먹겠습니다.
먹는다.
<laughs> 맛있다.
나 참치 싫어해.
그래? 음.
치즈 들었어.
이게 진짜 맛있어요.
치즈 들었어, 치즈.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음, 고구마 치즈 고로케.
음. 음. 돈가스 나왔어요. 수제 치즈 돈가스.
그래갖고.
때문에 뭐 하겠습니까? 유럽이나 미국이 진정이 되지 않으면 다시 역수입될 수 있는 상황이라서 이 미국이란
포크가 없는데? 여기.
네, 이제는 코로나십구와의 전쟁이 아니다. 이제는 제삼의 경제.
아, 포크 하나 왔어?
그럼 일단 먹고 올게요. 이제 밥을 다 먹고 카페로 가고 있어요. 오늘 엄마랑 카페도 가려고. 지금 너무 힘들어서 운전 못하겠어서 엄마가 대신 운전해주고 있어요. 짠! 스콘이 나왔어요. 스콘이 요즘 스콘에 빠져가지고 계속 카페 오면은 스콘만 먹는 것 같아. 그리고 커피. 여기 엄청 맛있어요.
<laughs>
선우 오늘 운전하면서 어땠어?
할만했어.
할만했어?
응. 뭔가 되게 잘 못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하니까 음, 좀 자신감도 붙고 감을 잡는다고 해야 되나?
자신감이 붙었어? 내 차가 내 차가 내, 내 몸에 내 신체의 일부가 된 것처럼 차랑 내 몸이랑 딱
잡아버렸지. 저녁으로 토스트를 해 먹을 건데 제가 얼마 전에 에어프라이기를 사가지고 이걸로 저녁 이거 토스트 같은 거 좀 해 먹으려고 이렇게 꺼내왔어요. 이거는 먹물 식빵이고 계란, 마요네즈, 모짜렐라 치즈, 딸기잼이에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다가 마요네즈 겉에만 조금만 할게요.
마요네즈를 음.
이렇게 해주고 요 계란을 올릴 거예요. 어, 흐르는데? 됐다. 이거 이 위에 치즈도 뿌려볼게요. 이렇게 해주고 요 여기 위에 요 에어프라이기로 한번 해볼게요. 요 위에 종이 호일을 투하! 아, 이렇게 넣어서 백팔십 도에 십 분 해줄게요. 지금 다 된 것 같으니까 한번 빼볼게요. 이 분 정도 남았긴 한데. 오, 짠! 한번 반으로 썰어서 엄마랑 나눠 먹을게요. 오, 바삭바삭해졌는데? 아, 치, 치즈 안 날아가네. 아. 짠!
음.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꼭 이렇게 해 먹어라. 이렇게.
음.
너무 맛있다.
저도 이거 유튜브 보고 해본 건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 꼭 한번 따라해서 드셔보세요. 딸기잼이 신의 한 수네. 굳어서 그래 다시.
다 먹은 거야.
아니? 후레쉬가 켜져. 저는 요즘 요가를 배우고 있어서 지금 요가 수업 들으러 가요. 갑자기 후레쉬가 터져버렸어. 엄마랑 같이 갑니다. <laughs>
지겹다, 지겨워. 하루 종일.
이따 봬요. 갔다 올게요. 지금 요가 다 하고 왔고 땀이 엄청 많이 났어요. 아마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 것 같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
안녕.
오늘도
안녕. Good night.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